자, 보겠습니다. 동사와 준동사. 자, 여기 동사와 준동사 우선 여기 제목에다가 제목에다가 이 별표를 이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문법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무조건 문제 풀 때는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동사의 유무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자, 써놓으세요. 동사의 유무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 문장에 동사가 있냐 없냐부터 확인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서 그 문장에 어딘가에 동사, 내가 여기 keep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그 문장 어딘가에 is라고 동사가 있어. 그럼 얘는 이제 to부정사가 맞냐, 동사원형이 맞냐, 아이엔지가 맞냐, 피피가 맞냐 그 문제야. 아, 이제까지 배웠던 수동태, 능동태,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 그걸로 풀면 되는 거야. 근데 동사가 없잖아? 그럼 이제 수일치나 시제나 능동, 수동 문제. 그러니까 문제가 아예 달라. 근데 문제 푸는 방법은 다른데 문제는 똑같아. 그냥 똑같이 ing 밑줄 그어졌는데 이 문제인지 이 문제인지 몰라. 그래서 동사의 유무부터 확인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거, 요거 우선 써놓으시고요. 요거, 요거 우선 써놓으시고 써놓으시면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그 페이지 넘겨보시면 준동사라고 되어 있는데, 자, 민혁아, 준동사라고 들어봤니? 들어봤어?
네.
준동사가 뭔지 정확하게 알겠어?
아니요.
어. 자, 준동사라는 건 뭐냐면 원래 동사, 예를 들면 스터디가 있으면 스터디는 민혁아 뜻이 뭐니?
공부하다.
공부하다지. 그거를 우리나라 말로 보면 공부하다를 공부하는 것, 공부할, 공부하는 중인 또는 연구하다 또는 연구되는 이런 걸로 바꾸는 거야. 뭔가 단어를 다른 걸로 바꾸는 거야. 그걸 준동사라. 다시 말하면 동사를 여기 보시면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라 바꾸는 거야. 그럴 때 뭐 하면 돼? 이렇게 to부정사나 동사원형이나 아이엔지나 피피를 쓰면 되는 거야. 자, 이거 밑줄 치고 밑줄 치고 써놓으세요. 아무튼 to부정사나 동사원형이나 아이엔지나 피피를 준동사라고 해요. 준동사. 아, 여기 말하는 동사원형은 지각동사 뒤에 동사원형 쓰는 그걸 말하는 겁니다.
밑에 준동사의 동사적 성질은 몰라도 돼요. 그냥 동사처럼 똑같이 쓰는 거야. 동사처럼 똑같이 쓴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야. 예를 들어서 자, 공부하다. 공부하다 영어를 I study English지. 그지? 그럼 공부하는 것, study English 쓰듯이 studying English도 돼, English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어, 발음 이상했는데? Studying English, 어. Studying English를 써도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요?
네.
어, 이해됐죠? 그러니까 잘 이해, 이거 몰라도 돼, 이거 몰라도 돼. 아무튼 준동사라는 건 to부정사나 동사나 ing나 pp 이런 걸 말하는 건데 얘는 뭔가 동사랑은 좀 달라. 동사랑은. 왜? 한 문장에 동사는 한 번이지.
네.
근데 이걸 씀으로써 그 문장에 동사를 여러 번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자, 그 중에 특히 명사 역할을 하는 경우는 to부정사랑 ing 요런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되면은 해석이 뭐가 되냐? 뭐뭐 하는 것이 돼요. 써놓으세요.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뭐가 돼요? 자, 박물관에 들어가는 것은 무료예요. 헬멧을 쓰는 것이 안전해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는 나의 목표는 오 킬로그램를 이번 달에 빼는 거예요. 가능하냐? 한 달에 오 킬로그램가? 어, 가능하죠. 저 그때 팔십만 원 받았을 때 뺐죠.
와.
음, 일 킬로그램당 일만 원씩 받았, 일 킬로그램당 십만 원 받았거든요. 아씨, 그때 팔십만 원이 많이 받았네. 자, 이것도 보시면 나는 원하지 않아요. 유니폼을 입는 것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했을 때 to부정사나 ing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형용사도 쓸 수 있대요. 이때는 to부정사 ing 피피예요. 써놓으세요. 형태를 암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건 아시죠? 그래서 자, 시간이 없어요. 어떤 시간? 잃을 시간이 없어요. 더 이상 시간이 없어요. 이 얘기예요. 자, 소년이 나의 남자 형제를 어떤 소년? 야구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소년, 어떤 소년? 링크라고 불리는 그 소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나 ing나 피피가 형용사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명사를 꾸밀 수가 있어요. 네, 부사 to가 써놓으세요. 부사는 to부정사가 거의 유일해요. 그래서 뜻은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여기 밑줄 쳐놓으세요. 뭐뭐 하기 위해서.
아래도 써요?
어, 요건 이- 우선 이따가. 자, 그래서 얘는 뭐냐면, 자, 쌤이 테이블을 분리했어요. 그것을 옮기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분사구문, 어, 이거 아까, 아까 앞에서 했지? 그랑 똑같은데 한번 또 써. 똑같은 거야. 또 써. 앞에서 했던 건데 또 써봐. 그럼 지금 보니까 딱 네 개네. to부정사나 ing나 pp. 근데 여기 지금 동사 원형은 안 나왔어. 그건 나중에 다시 또 할 거야. 그럼 우리는 세 개로 줄일 수가 있겠네. to부정사나 ing나 피피가 한 문장에 동사를 또 때 쓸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면, 자, 봐. 우리나라 말로 잘 들어봐. 나는 밥을 원해요. 자, 여기 연이야. 동사 몇 번 들어왔니? 나는 밥을 원해요. 한 번 들었지? 자, 나는 밥을 먹기를 원해요. 동사 몇 번 들어왔니?
한 번.
한 번 들었지. 근데 먹기는 먹다를 명사로 만든 거지.
네.
어쨌든 먹다란 걸 쓰고 싶은데 먹다를 나는 원해요. 먹다. 이상하잖아. 밥을. 그래서 나는 밥을 먹기를 원해요로 바꿔놓은 거야. 먹다라는 말을 넣고 싶은데 나는 원해요. 밥을 먹다. 어? 이상하니까는 먹다를 우리나라로 먹기로 바꿔놓은 거야. 그 영어도 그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밥을 원해. I want meals. I want meals. 아니, I, 난 점심 원. I want lunch. 근데 나는 점심을 먹기로 원해요. I want to eat lunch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I want lunch하고 I want to eat lunch하고 동사를 한번 더 써줄 때 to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ing 쓰는 경우도 있고 피피를 쓰는 경우도 있고. 자, 그래서 중요한 거 동사의 밑줄이 그어지자. 자, 여기 keep이 맞냐 keep이냐 돼 있지? 무조건 동사부터 있는지 찾아봐야 돼. 자, 이 써놓으세요. 동사가 있는지 찾아보고 나중 문제야. 자, keep이 맞냐 keep이 맞냐. 이 문장에 동사가 있나 봤더니 자, 동사로 오해할 만한 게 여기 covered도 있고 use도 있고 is도 있네요. 자, 그럼 이 중에서 covered는 우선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야. 왜? 렌즈 렌즈 어떤 렌즈야? 덮여지게 된 렌즈야. 그 여기는 use는 동사 아니야. 명사야. 사용이라는 사용이라는 명사야. 그건 in use라는 숙어를 많이 보면 알게 돼. 그래서 보시면 렌즈를 덮여져 있음을 당하게 유지하는 것은 사용하지 않을 때 추천됩니다. 자, 그럼 이 문장에 동사가 있어 없어? 여기 있어. is라. 한 문장에, 자, 준서. 한 문장에 동사 몇 번이라고? 한 번이랬지. 근데 여기 동사가 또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keeping이 맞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 이제. 여긴 문제 다 풀어, 문제 풀면서 이렇게 해야 돼. 문제, 여기 우선 세 개만 풀어보세요, 세 개만. 이거 사탕바구니 거기에 이렇게 모셔가. 자, 앞으로 사탕바구니 앞으로, 앞에다 이렇게 두세요. 가져가지 마세요. 가져가니까 가져가서 안 와. 그래서 앞에다 가져가세요. 음, 이렇게 쓰기라고. 동사를 찾을 수가 있어야 돼요. 어렵습니다, 이거. 지금 아까 별표 다섯 개 했잖아. 그만큼 선생님들이 많이 내. 왜 많이 내? 어려우니까 많이 내. 일, 이, 삼 번만 풀어보세요. 자, 풀어보시죠? 자, 풀어봤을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여기 agree가, 아, 우리 외울 때, 동사 외울 때, 서인아, love, loved, loved 이렇게 외웠던 기억나니, 중학교 때?
네, 네,
make, made, made, speak, spoke, spoken 이렇게 외웠던 기억나니?
네, 네.
중간에 있던 지금 make, made, made에서 이 두 개의 made가 뜻이 같니?
아니요.
중간에 있는 made는 뜻이 뭐니?
대, 했, 만들었다.
해, 만들었다. 그럼 세 번째 있는 made는 뭐니?
만들어지다.
만들어지다가 아니고 만들어진 까지.
되다. 진.
만들어진, 만들어지게 된 여기까지.
만들어지. 네.
그렇게 보면 만들어지게 된, 그럼 만들어지게 되었다 하려면 it is made가 되는 거야.
네.
왜? 비동사가 뭐뭐 다거든.
네.
그럼 I am a boy가, boy가 뭐야? 나는 소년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I am happy가 뭐야? 나는 행복하다가 되는 거야.
다.
그래서 아, 나는 사랑받는다 하면 I am loved가 돼야 돼. 왜? loved가 사랑받는.
나.
자, 근데 지금 make, made, made라고 했다? 지금 사랑했다와 사랑받는이 생긴 게 똑같아. 그래서 헷갈려. 여기에 agreed라고 있어요. 이 agreed가 동의했달까 아니면 동의되어지니까?
되어진.
잘 봐야 돼. 자, 이 문장에 동사가 있나? 여기 있네. 동사가 있지?
네.
그 얘기는 얘는 동사인 동의했다일 리가 있어, 없어?
없어요.
동의했다가 아닌 거야. 그럼 뭐야? 동의되어진이야. 동의되어진.
동사가 있어서요?
어, 이 문장에 동사 한 번, 동사 한 번밖에 못 나오니까.
아.
그래서 뭐야? 그날 밤에 동의되어진 그 조약이 이 뜻이야.
음.
Proposal 조약, 뭐 제안 이런 뜻이거든. 자, 그날 밤에 동의되어진 그 제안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문서에. 그럼 여기 covered도 covered도 자, 이 covered가 덮다야 덮여진이야 이런 얘기. 덮다야 덮여진이야.
덮여진?
덮여진이겠지. 왜? 한 문장에 동사 몇 번?
한 번.
한 번이었잖아. 여기 동사가 is가 있잖아. 비동사는 백 퍼센트 동사거든. 비동사는 백 퍼센트야. 동사의 확률이. 근데 얘는 동사일 수도 있고 피피일 수도 있어. 맞죠? 근데 이 개념은 계속 들어야지 된다. 왜냐면 우리나라 말로 다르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랬어. 왜 그랬지? 영어는 생긴 게 똑같은데 뜻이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아. 우리나라 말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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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헷갈려. 다시 이 covered는 덮었다, 덮여진 두 개일 가능성인데 얘는 백 퍼센트 덮여진이야. 피피라고 그래. 왜? 이 문장에 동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어, 저, 저 할 수 있는데 저 선생님 왜 자꾸 계속 말할까? 찾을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야. 겁나 빨리 찾아야 돼. 보자마자 보여야 돼. 보자마자. 보자마자. 그때까지 연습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여기 일, 이, 삼 보세요. 일 번 딱 보자. Baked 얘는 무조건 피피일 거야. 동, 과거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은 없거든. 얘는 구워진 감자는 버터와 함께 자, 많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다. 이 문장에 동사가 없네. 얘는 무조건 동사야지. 그래서 have야. 자, 이렇게 주어 동사 표시해 보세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집트 사람들은 공을 발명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네. 그럼 여긴 동사가 있으면 돼, 안 돼? 이 동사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피피여야 돼. 만들어진 이거야. 그 다음에 get이 맞냐 getting이 맞냐? 이 문제에 동사가 있나? 여기 있네, 동사. 동사 여기 있네. 그럼 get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getting이 되는 거지. 좋은 잠을 얻는 것은 중요합니다. 너의 건강에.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자, 이게 사, 오, 육은 지금 저랑 똑같이 빨간색 표시해보세요. 똑같이 만들어봐. 똑같이 표시해봐. 특히 저 뒤에 똑같이 저기 밑줄 친 거 to keep 했지? 전 to keep으로 바꾸란 얘기야. 참고로 이건 V예요. V. 여기 V. 주어 동사의 V예요. V. 아, 이것도 되게 어색하다. 한 명이 없는데. 토요일반 수업하는 것 같다. 토요일반 애들 맨날 그러더라. 하, 수요일반하고 우리 토요일반하고 딱 절반만 섞었으면 딱 좋겠는데. 토요일반은 한 마디도 안 하거든. 아무도 얘기를 안 해.
몇 명 있어요?
똑같은 인원에 한 일곱 명? 여섯 명?
진짜요?
여기랑 비슷해.
헐.
근데 저 끝까지 나 혼자 얘기다 끝나요.
헐.
어. 근데 조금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 예. 얼마 전에 말 한마디 저 혼자 얘기, 앞에서 북치고 장치고 다 해 지금. 앞에서 막, 아, 이건 뭘까요? 아, 이건 무엇일까요? 자, 한번 달려봐요. 그럼 애들이 어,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토요일반, 이 수요일반 한, 좀만 합했으면. 네, 수요일반은 이제 우리 다빈이가 있을 때는 저보다 다빈이 목소리가 녹음이 더 많이 돼 있더라고요.
네.
어. 선생님! 막 다빈이 목소리 별로 안 커 보이는데 되게 목소리가 커요. 괜찮을려나 모르겠네. 몸이 아프네. 자, 여기 보시면 마이크가 매일 운전, 아, 운전이요. 운동을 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해나왔어요. 그리고 먹어요. 아, 마이크는 운동을 해요 매일. 그리고 마이크는 적당하게 먹어요. 이거네. 자, 여기 동사가 나왔지. 그러면 종훈아, 여기 동사가 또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내용상 아, 좋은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to 부정 쓰는 게 적당했네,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그럼 삼, 오 번도 봐요.
여기 attending 이거를 동사일까? 아니지. 아이엔지가 붙었으니까. 미팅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이네. 그러면 이 문장에 동사가 있을까? 동사가 없네. 한 번은 나와야 되지. 그래서 express 표현하다 이게 맞는 거예요. 표현했다. 얘 피피 아니야. 과거 동사야. 알지? 다음 육 번도 보시면 자, 주디스 리치 해리스가 얘가 누구냐면은 자, 발달 심리학자래. 얘가 주장하는 중입니다. 블라 블라 써야 돼. 왜? 이 문장에 얘가 동사가 아니면 여기는 어디에도 동사가 없어. 한 문장에 동사가 한 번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arguing은 틀린 거야. 얘를 argues는 argued로 바꿔야 돼. 자, 육 번 같은 문제가 자, 별표하시고 학교 시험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데 내면 틀려. 애들 다 틀려 그냥. 내면 다 틀려. 왜? 동사 찾는 게 어렵거든. 그리고 지금 이거 딸랑 두 줄이지? 학교 시험은 세 줄에서 네 줄짜리가 나와. 얼마나 어렵겠냐. 그리고 앞에서 배웠잖아. 컴마 뒤에 ing 분사 구문 했었잖아. 그거랑 또 헷갈려. 그래서 어려워. 겁나 어려워. 겁나 어려워. 여기서 확실할 건 여기 제가 가로쳤죠? 컴마 컴마 안에 있는 거는 무조건 빼고 문제를 풀기 시작해야 돼. 이게 어려워요. 정말 어렵어요. 그래서 제가 문법 문제는 우선은 노력을 하되 안 됐을 때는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도 괜찮아요. 영어는 포기하지 않아도 돼. 문법은 포기해도 돼. 그냥 중요한 것만 하면 돼. 중요한 것만. 중요한 거 딱 여덟 개만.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여덟 개. 그러면 수능도 내신도 이 등까지는 가능해요. 일 등급은 안 돼도. 알겠죠? 근데 아예 그냥 문법이 영어를 포기하면 안 돼. 왜냐하면 등급 올리기 제일 쉬운 게 영어야. 내신은 수능이든. 왜냐면 여러분처럼 포기하는 사람이 많거든. 언어적 재능이 떨어지면 다 포기하려고 그래. 근데 걔네들이 몰라서 그래. 단어만 암기하면은 우선 삼 등까지는 기본으로 나오고 이 등급 나오는 것도 어렵지 않은데 그걸 몰라. 할 수 있어요. 맞아. 단어만 외우면 삼 등까지 그냥 나옵니다. 다, 단어만 그냥 외워도. 실제로 작년에도 그냥 단어만 안 외워서 삼 등까지 나왔어요. 단 단어 암기하는 게 싫고 문법 외우는 거 그냥 이도저도 아니게 대충 하면은 둘 다 하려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분들은 이제 등급이 오르지 않아요. 어려운 거예요, 우선. 어려운 겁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요거만 하고 쉴게요. 자, 이게 do하고 be 된데 여기 비동사 유무라 쓰시고 가로 열고 대동사라고 대동사.
대동사. 자, 하은아, 너 저녁으로 뭐 먹고 싶어?
아,
준서야, 저녁으로 뭐 먹고 싶어? 고기요. 아, 나도! 나도요! 이게 대동사예요. 알죠? 준서는 나는 고기를 먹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어? 나도 고기가 먹고 싶어. 너무 없어 보이잖아. 빨리 말하고 싶은데. 그래서 어? 나도! 나도 그래요! 그걸 끝내는 거야. 그게 대동사예요.
음,
무슨 말이냐면 준서가 원했어요. Want to eat meat라고 얘기했다면 그러면 어? I do too. do라고만 그냥 말하면 돼요. do라고만. 근데 준서야, 지금 기분이 어때?
네. 좋아요.
나도! 나도! 이때는 준서는 I am happy래. 그럼 나도! 그때는 I do가 아니고 I am too라고 해요. 준서가 I am happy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나도 그때도 비동사로 대신 말해요. 이때 I do라고 하면 안 돼요. 준서가 아까 I want to eat 이렇게 말했을 때는 I do라고 말하고 I am happy 하니까 어? I am. 비동사로 말하면 비동사로 똑같다고 말해야 되고 일반 동사로 말했으면 do나 does나 did를, did를 사용해야 돼. 그래서 이 문장이 딱 보면은 푸는 거 간단해. 자, 이게 do가 맞냐, are이 맞냐 딱 돼 있잖아. 보통 이게 than 뒤에가 시험, than에 별표하세요. Than. 보통 than 뒤에가 시험이 제일 많이 나와요. Than 뒤에가. Than. Than 뒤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 문장에 비동사가 있나 봐봐. 비동사가 딱. 비동사가 없어? 그럼 do가 맞아. 근데 만약에 비동사가 있어, 어딘가에. 비동사 있어, 이렇게. 요 앞에 봤더니 비동사가 있어. 그럼 비동사가 맞아. 저기 비동사가 없지? do가 did가 맞아. 비동사 없네? 그러면 do가 맞아. 비동사 없네? 그럼 does나 did가 맞아. 이렇게 풀면 돼. 그래서 제가 여기다 비동사의 유무라고 써놓은 거예요. 자, 다시 봐. 여기 봐봐. Did가 맞냐, 더, was가 맞냐. 여기 비동사 있나 봐봐. 봐, 봐봐. 없지?
네.
없지? 그럼 did가 맞는 거야. 자, 비동사 있나 봐봐. 있네? 그럼 비동사가 맞는 거야. 비동사가 더 센 거야, 무조건. 그래, 여기도. 비동사가 있나 봐봐. 없지? 그럼 여기 are은 틀린 거야. do로 써야 돼. 알겠죠? 자, 이것도 비동사 있나 봐봐. 아, 어, 어때? 없네? 그럼 does는 맞는 거야.
안 되면 이렇게 풀어. 근데 기본 개념은 나도 그래 할 때는 쟤랑 똑같은 말로 해야 돼. 제가 일반적인 뭐 I have, I 뭐 I make 이 말씀 I do. 과거일 때는 I did. 삼 인칭 단수 현재 할 때는 she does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쟤는 제가 뭐, 뭐 they are happy 이렇게 they are 뭐 they they were 이렇게 말하면 나도 비동사로 말해야 돼. 이해됐어요? 자, 쳤다가 뒤에 거 마저 하고 했습니다. 오 분 있다 할게요.